이번에 좀 예쁜 걸로 하자.
예쁜 거?
어. 섹시한 거.
섹시한 거?
오. 아우, 가야지. 아유.
너무 멋있게
아까 그게 제일 낫네.
아유, 야.
이거.
아, taki taki.
이거.
예, 아우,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어때? 어이구. 보통이야, 근데 저게. 해봐.
오!
해봐, 해봐, 해봐.
오!
해봐, 해봐, 해봐. 해보자. 도전.
도전 보겠다 내가.
아, 더워. 잠깐만. 잠깐만.
서지도 못하는데 눈빛은 어떻게 쏘나요?
야, 여기서 섹시 한번 나와야 되거든요.
어우.
지금 약간 기체조 같거든요.
퍼펙트이야 퍼펙트. 손만 하면 되는 거야.
Báilame como si fuera la báilame como si fuera la última vez y enséñame ese pasito que no sé, un besito
아, 이거구나. 나 지금
뭔가 이상한데 둘 다?
bien suavecito, bebé. Taki taki, taki taki rumba.
콩박자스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Bien suavecito, bebé.
그래, 그래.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이거.
Taki taki, taki taki rumba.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아닌데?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니야.
Báilame como si fuera la última vez y enséñame ese pasito que no sé, un
아니 분명히 아까 영상에서 섹시했었잖아.
아, 그래도 되게 인간적인 냄새가 나네요.
besito bien suavecito, bebé. Taki taki, taki taki, taki taki.
너무 좋다.
Un besito.
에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에이.
아 저게 뭐야?
Taki taki, un besito, un taki, un besito, un aquí. Booty explota como prende los motores Kawasaki, que la disco está llena y llegaron los Anunnaki, no le baje. El booty sobresale de tu traje, no trajo pa' que el nene no trabaje.
섹시한 그 자체.
Es que yo me sé lo que ella cree que ya se sabe.
아, 자, 화사 회원님. 솔직히 저 춤 저 느낌 맞아요?
뭐 어떤 느낌인
아니, 근데 저쯤이니까 살짝.
아무튼 좀 보여주면 안 돼요?
아, 근데 저도 잘 몰라요.
아니 근데 영상 아까 그 동작이랑 달랐어.
잠깐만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아래
Taki taki rumba.
오!
Báilame como si fuera la última vez y enséñame ese pasito que no sé, un besito bien suavecito, bebé. Taki taki, taki taki.
주면 떼끼 진짜. 진짜 떼끼 떼끼.
Sabe, cuenta que no quiere, pero me tiene espionaje. El booty sobresale de tu traje, no trajo pa' que el nene no trabaje. Es que yo me sé lo
아유, 세상에 이런 분이었는데.
서다.
아유, 세상에나.
잘들 있었니?
이게 뭐야, 저게.
내가 본 커버 댄스 중에 최고로 자극적이네. 엄마. 야 마스터 마스터. 야 너 마스터야. 아니야. 네가 안무 지었지? 안무 네가 짰는데. 마지막에 섹시해 진짜.
울었다, 울었다. 눈물 자국이다, 진짜.
괜찮아? 눈물 콧물 그지?
너무 웃겨가지고.
아 선생님.
저렇게 추면 눈물 나죠.
그럼. 야, 너 진짜 메가스타야 메가스타.
메가스타요?
아, 진짜 휴지 없나?
어머, 아, 지금도 우시네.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우세요? 어머, 진짜 울어.
아, 지금 우셨죠? 좀 자극적으로 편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많이 힘드셨구나.
네. 그래도 그런 얘기, 깊은 얘기 꺼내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저희 서지혜 회원님 눈물을 보이면서
어떻게 보면 배우로서 참 나가기 좀 꺼려웠을 수도 있는 건데도 저희한테 오픈해 주신 게 참 큰 결정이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편집 금지.
새로운 문이 열린 것 같아요.
맞아요.